오늘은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을 왜 주의하라고 하셨을까? 지난번에 우리 그 주보에 제가 나 이렇게 소개했지만 그 간혹 그 파키스탄에서 그 긴급한 요청이 옵니다. 저는 이제 그 선교사님 뵌 적은 없지만 아, 그 선교사님하고 어떻게 카톡으로 소통하다가 아, 이렇게 파키스탄은 무슬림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 엄청나게 강한 데가 파키스탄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박해가 심한 데고 복음 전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고 뭐 다 그렇지만 파키스탄도 그렇습니다. 미전도 종족이 세계에서 이 위. 그래서 아, 파키스탄에서 또 열심히 사역하는 이제 현지 그 목회자들을 길러가지고 이렇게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인데, 지난번에 이제 오토바이 북부 지역의 미전도 종족을 선교하는 아, 그 목회자가 오토바이를 요청을 했는데 열심히 돈을 모았는데 오십팔만 원이 한국 돈으로 모자랍니다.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그 제가 한번 광고를 했죠. 결론은 아, 하여튼 보냈습니다. 보냈고, 보냈고, 그 다음에 또, 근데 그 오십팔만 원이 갔는데 그 소식을 들었던 또 옆 동네에서 이렇게 미전도 종족을 하는 그 현지 목회자가 좀 나눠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반으로 또 나눴대요, 그를. 이쪽도 마음이 착해가지고 반으로 나눴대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이제 더 필요한 거예요. 이제 결론은 이제 얼마가 필요했느냐. 결론은 또 칠십팔만 원이 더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두 대를 살려면. 이제 그 얘기를 정직하게 이렇게 쭉 하셨을 때, 뭐, 교인들한테 또 다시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헌금도 안 들어올 것 같고, 그럼 부담만 되고. 그래서 이제 선교회에서 보내드렸어요. 보내드렸는데 제 마음속에 계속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걸 좀 누가 좀 했으면 좋을 텐데. 이런 일에 참 동참하면 참 좋을 텐데, 이 하늘의 상급이 쌓인 일일 텐데 하고 혼자 마음에 가지고 있었는데요. 정말 우연한 기회에 어떤 분하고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분이 그 목사님 아직도 그 티비, 작은 교회 그 티비 누가 헌금 안 했으면 제가 하면 안 될까 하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티비는 이미 그 나가는 즉시 이렇게 소식이 와서 이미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파키스탄 얘기를 했어요. 오토바이 얘기를 했더니 그 자기가 하겠대요. 그래가지고 이분의 헌금이 이제 드려지게 됐고, 제가 마음속에 그냥 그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누가 이걸 하면 참 좋을 텐데. 물론 이제 우리 선교회나 교회에서 할 수 있어요. 그냥 하자고 하고 또 장로님들한테 이거 하자고 하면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말고 저는 누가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결이 됐는데 오늘, 아, 어제죠, 어제. 어제 그 캄보디아에 예전에 한번 여기 한전에서 이렇게 파송됐다고 하는 선교사님, 전상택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오셔갖고 말씀 나눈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이제 부인 선교사님하고 제가 소통을 자주 하는데 그분이 유일하게 카톡으로 한국하고 소통하는 분이 저래요. 그때 이후로 소통을 하는데 그만큼 이제 소통의 벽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닫혀져 있는 거죠. 그 오지에서, 그 캄보디아 그 진짜 오지에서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데 지금 그 태국으로 넘어가서 의자를 사신대요. 백 개의 의자를 사러 간다는 소식을 저한테 전했어요. 그걸 사달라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자신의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의자가 얼마입니까? 혹시 의자 헌금이 됐습니까? 라고 제가 물어보니까 헌금이 안 됐대요. 그 의자가 얼마냐? 결론은 육 불이에요. 육 점 오 불이라 그랬는데 막상 사러 가니까 육 불이라 그랬고, 정말 백만 원을 보내드렸어요. 백만 원을 보내드리면서 의자 사시라고, 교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했는데 또 제 마음속에 이걸 좀 누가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놀랍게 그날 제가 누구를 만났어요. 어떤 분을 만나다가 우연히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분이 딱 듣고 그거 제가 할게요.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헌금하라는 얘기도 안 했고 뭐 그냥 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제가 백만 원을 보내면서 아, 이거 참 누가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참 하면 좋을 텐데. 근데 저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분에게 헌금을 하도록 유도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얘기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 캄보디아에서 오늘 뭐 이런 일이 있었고 뭐 파키스탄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사역을 이야기하다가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거 혹시 누가 헌금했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사람을 감동시켜서 하는 일들을 보면 참 신기하고 놀라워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아, 누가 좀 하면 참 좋겠다고, 사람 이렇게 누가 감동을 받아서 하면 좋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그냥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들을 이렇게 움직이셔가지고 일하시는 걸 보면 항상 놀랍습니다. 그때도 제가 오면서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이제 마음에 그 뉴욕 맨하탄에서 제가 동두천으로 사역하러 왔잖아요. 근데 제일 불편한 게 차가 없는 거예요. 이제 교회 스타렉스를 이제 가지고 다녔는데 아침에 일찍 가야 되는 거죠. 그 스타렉스를 가지고 운행을 해야 되니까. 거기는 산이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다른 건 몰라도 차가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당시에는 저희가 이렇게 차를 살 돈이 전혀 없는데 제가 그걸 얘기를 한 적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마음에 품고 하나님 차가 진짜 한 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내가 뭐 사역하기 위해서 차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정말 뜬금없이요. 정말 놀랍게 제가 그, 그 두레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차가 없어가지고 밖에를 이렇게 왔다 갔다를 잘 못하는 거를 우연하게 거기 올라오신 어느 집사님이 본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왜 지금 나가야 되는데 차가 없다고 그러니까 아니 왜 차가 없으시냐 그래서 아 제가 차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비싸지는 않지만 오백만 원짜리 차를 사서 보내줬어요, 저한테. 제가 그냥 마음에 그냥 그 품고, 아, 하나님 차가 한 대 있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내가 뭐 개인적으로 놀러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역을 하는데 너무 불편하니까. 근데 이런 일들이 막 생각나더라고요. 아, 이게 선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쓰임받는 일을 이렇게 마음에 품고 그런 마음의 소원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구나. 이런 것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어야 되냐면 선한 생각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런 생각을 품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도와 같이 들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항상 마음에 선한 마음, 하나님 기뻐하시는 생각 이런 걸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 왜 주의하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이 주의하라 그랬잖아요. 이 굉장히 상징적이고 굉장히 아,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느낀 거, 이 발견한 것이 뭐냐 하면 이것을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파괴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이것을 굉장히 심도 있게 제자들에게 얘기했는데 제자들이 또 못 알아들어요. 제자들이 못 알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설교자들이 말씀을 잘 연구해갖고 막 열심히 하잖아요. <laughs> 열심히 하는데 삶이 변화가 없고 뭐 성도들도 그렇고 목회자도 설교하는 목회자도 그렇고 이게 변하질 않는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고 하라는데 안 하고 뭐 이런 거죠. 근데 이걸 제가 보니까 누룩은 세 가지를 세 가지의 특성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침투성이에요. 제가 오늘 누룩에 대한 성경 구절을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이 누룩은 이스트, 효모잖아요. 효모. 그래가지고 이 떡을 할 때 부풀리잖아요. 빵을 막 부풀리잖아요. 그러니까 침투성. 두 번째는 전염성이에요. 전염성. 딱 들어가면 퍼지는 거예요. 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확장성이에요. 이게 확 퍼지니까 엄청나게 확장되는 거죠. 딱 생각하면 코로나 생각하시면 돼요. 코로나가 딱 침투하잖아요. 전염을 시키죠. 근데 전염이 너무 강력하니까 이게 확장이 되는 거죠. 확장이 되니까 우리 그 코로나 때 가장 화두가 됐던 게 뭔지 아십니까? 격리예요, 격리. 그래서 격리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이 누룩이 한번 사람에게 딱 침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전염되고 확장이 돼서 어떻게 해요? 격리돼요. 뭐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이라는 거예요. 그럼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도대체 뭐냐? 헤롯의 누룩은 뭐냐 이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누룩 한번 찾아보면 아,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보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외식이에요. 형식이에요. 근데 외식이 도대체 뭐냐? 외식이 도대체 뭐냐? 많은 이야기로 할 수 있지만 딱 이게 마태복음 육 장 이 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딱 저거예요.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 이 땅에서 겉모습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 속은요 엉망진창인데 겉으로 하, 경건한 척하고 겉으로 막 그래가지고 그 바리새인들 중에 일부러 막 자기가 경 이렇게 왜 율법을 이렇게 보고 가다가 나무에 부닥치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대요. 그래갖고 일부러 가가지고 나무에 부닥쳐서 머리에 이렇게 피를 내고 막 그랬대요. 이게 뭐냐 하면 사람들에게 영광 받으려고. 우와, 저분 진짜 경건한 바리새인이네. 우와, 저 사람 뭐 율법 보다가 나무에 부닥쳤나 봐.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엄청난 그런 영광을 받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 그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형식주의나 외식에 빠지기 시작하면 결국 뭐, 뭐가 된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굉장히 멀어지는 거예요. 저도 보니까 아, 정말 신앙생활, 목회자 그리고 사역을 이렇게 쭉 해오면서 진짜 사람들에게 영광 받으려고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나놓고 보면 제가 여기에 빠진 거죠. 바리새인들의 누룩이요. 여러분도 신앙생활 한번 쭉 보십시오. 목회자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교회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에게 영광받기 위해서, 칭찬 듣기 위해서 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세요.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영광받으려고 한 게 아니고 사람들에게 영광받으려고 얼마나 많은 신앙생활을 가장한 이 교회 생활을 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 왜 위험하다 이거예요. 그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겁니다. 헤롯의 누룩은 어, 그 정확하게 헤롯의 누룩이 뭐다 이렇게 성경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세속적 영광을 추구하는 거고 세속적 권세를 추구하는 거고 세속적 정욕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속주의라 그래요. 헤롯은 정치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형식이라면 헤롯은 정치를 통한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세상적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땅의 것들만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의 것들만 추구하고 이 땅의 정욕을 추구하고 이 땅의 것들만 추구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조심해라 이거예요. 근데 이렇게 조심하라고 예수님 얘기하는데 제자들이 전혀 못 알아듣고, 야, 우리가 떡을 안 갖고 와서 예수님 그런가 봐. 이러니까 예수님이 니네는 언제까지 육신에 먹는 거 이런 것만 생각하느냐. 내 얘기가 그게 아니지 않냐. 오병이어하고 칠병이어를 기억도 못하느냐. 떡 문제가 아니야. 이 땅의 빵의 문제가 아니야. 너희들의 영적인 문제야. 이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더 무서운 거야. 이 땅의 물질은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어. 빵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영적인 것을 생각해야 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삶이에요. 육신의 빵, 이 땅의 것, 헤롯의 누룩, 바리새인들의 누룩, 이런 것들 말고 너희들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 조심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으세요? 여전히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을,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어떻게 더 잘 살 것인가에 대한 연구와 또 고민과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나 노후 어떡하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고민들, 고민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내가 성실하게 살아가고 빈둥거리고 놀지 않고 진짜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면 노력하겠죠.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겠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겠죠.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빵의 문제를 가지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생각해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 먼저 생각해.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이에요. 두 번째는 누룩 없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의하라 그러고 뭘 얘기하냐면 너희들 누룩 가지고 이렇게 막 부풀리고 과장하고 이런 삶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데 확장성이죠. 퍼져가지고 엄청난 영향을 발휘하는데 지금 고린도 교회에 지금 이러한 죄의 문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힘들게 하는 상황이 발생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 장 칠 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그 다음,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 하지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잖아요. 출애굽했을 때 밀가루를 반죽해놓고 이 이스트나 이, 이걸 넣지 않고 그냥 나왔잖아요. 그래서 무교병을 먹었잖아요. 그래서 무교절을 지켰잖아요. 아세요? 그래서 순전한 떡을 먹었다. 이게 딱, 딱딱하고 맛도 없어요. 그런데 이걸 먹었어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삶을 살아갈 때에 순전함과 진실함, 그러니까 막 이런 거를 막 보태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건 누룩 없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한다고. 하나님은 진실함을 좋아하세요. 막 과장하고 보치고 화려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아까도 제가 찬양하면서 이 말씀 잠깐 생각했는데요. 우리 아까 기타하고 드럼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큰 교회처럼 막 사운드가 있고 앞에 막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이 쫙 있고 뭐 탤런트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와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전함과 진실함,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신다 이거죠. 뭔가 막 잘해갖고 막 영광을 돌리는 것보다는, 그래서 제가 꽃꽂이 이렇게 별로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것은 너무 인위적인 거죠. 그래서 이런 자연적인 것을 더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래서 다듬지 않는 돌을 하나님 이렇게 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듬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누룩 없는 삶, 주님이 원하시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요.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아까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는 것이라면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데, 예수님은 벳새다 맹인을 고치셨잖아요. 그리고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 그랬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요. 예수님은 언제든지 영광 받으실 수 있고 박수 받으실 수 있고 누구에게든지 칭찬받으시고 와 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은 그거를 절대적으로 숨기십니다. 여기서 상징하는 건 뭐냐면 바리새인들의 누룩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거죠. 오히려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실 충분한 자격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람들에게 영광을 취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할 것이고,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요, 목회자요, 성도들이 돼야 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번외로 좀 잠깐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사람을 고치실 때 저는 예전에는 딱 한 가지라고만 생각했어요. 완벽한 고침이요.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끝. 재발도 없고 더 이상 손도 댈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개연성이 있어요. 뭐냐 하면 제가 그 폐결핵을 앓고 진짜 하나님 기적적으로 이게 없어 주셨거든요. 그게 스물 살 때, 스물한 살 때예요. 근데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도원이나 막 기도원에서나 사람들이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재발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랬어요.
근데 제가 몸을 막 썼거든요. 어, 너무 은혜 감사해서 맨날 철야하고 뭐 밥도 제때 안 먹고 뭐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막 영적인 것만 좋은 건 줄 알고 진짜 막 두세 시간씩 밤에 기도하고 막, 막 난리가 났어요. 몸을 안 돌봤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재발했어요. 그래서 제가 심각한 갈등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 고쳐주신 게 아닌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신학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 감사한 거죠. 그 재발의 기간 동안 제가 약을 하나하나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진실되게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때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 것 같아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완벽하다. 당연한 거죠. 완벽한데 내가 잘못 사용하고 내가 잘못하면 다시 재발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자, 하나님이 그럼 나의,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느냐? 아니에요. 내가 거기에 맞게 행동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역사 중에 오늘 이 벳새다 맹인의 사건은 여기가 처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까지 두 번 안수한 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그건 뭐냐 하면 점진적인 거죠. 여러 가지 교훈이 있지만 그냥 말씀드리면 한 번에 고칠 수도 있고 두 번에 고칠 수도 있는 거예요. 딱 완벽하게 고칠 수도 있고 또 한 번 돼서 안 되면 그 다음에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고치신다는 거죠. 고치시는데 꼭 한 가지 사건을 가지고 아 이거다 이렇게 우리가 딱 정의를 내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언제든지 신앙은 개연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꼭 하나로 우리가 딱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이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때도 하나님의 역사는 완, 완전해. 맞죠? 맞는데 여기에만 매여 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든지 완전하지만 이럴 경우도 있고 저럴 경우도 있다는 개연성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삶, 그리고 누룩 없는 삶, 그리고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 삶. 이러한 삶을 추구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